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 채널 슈퍼소닉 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디펜스타임즈의 안승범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자, 지금 한국의 차륜형 장갑차 케이 팔공팔, 이것이 폴란드 수출을 위한 이 본계약이 곧 체결될 것을 여러분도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삼 분기에 그 이행 계약을 이제 체결하고자 지금 노력하고 있죠.
네네.
예.
자, 그런데 저희가 오늘 말할 주제는요, 이것이 아니고 이 케이 팔공팔 차륜형 장갑차 위에 이탈리아의 센토우로의 백이십 밀리미터 포탑이 얹혀진다고 합니다.
네. 정확히 말씀드려서는 백이십 밀리미터 포까지 같이 결합되는 게 아니라 포탑, 그 포탑하고 우리는 또 제안을 한 게 이제 백오 밀리미터 포를 같이 결합한.
네네. 네네. 그러니까요. 아, 백이십 밀리미터가 아니고 백오 밀리미터입니까?
그러니까 오리지널 그대로 갖다 이제 결합하는 게 아니고 포탑을, 포탑의 이제 방어력이 뛰어난다지, 그 디자인을 이제 보시면 뭐 아시겠지만은 뛰어나고 이제 그런 거에 백오 밀리미터 포.
아. 네네. 오.
이제 뭐 포탑 문제도 있겠죠.
네네네.
그래서 이제 그 좀 변형된 거예요, 정확히는.
그러면은 이탈리아의 센토우로 비 원이 백오 밀리미터잖아요?
네. 그랬죠.
이 비 투가 백이십 밀리미터고.
그러니까 그거에 다 혼합형으로 생각하시면 되죠. 또 그 자체. 비원의 포탑은 뭐 보시다시피 아시다시피 뭐 다 옛날 구형이고 하도 아주 오래된 방어력이 떠-, 방어력이 떨어지는.
어. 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이제 그거를 이제 개량한 게 상당히 각을 주고 좀 이렇게 컴-, 컴팩트하게 만든 게 이제 비투죠.
어.
그리고 포는 이제 백이십 밀리미터로 이제 업건을 했었고.
와, 장갑차가 이 백이십 밀리미터 포탑을 얻는다면, 야, 이거 막강한 거 아닙니까?
음. 네.
<laughs>
<laughs> 그게 좀 유별난 거죠.
예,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한국에서 이제 현대로템에서 좀 이렇게 설계 개념을 가져간 거는 기존의 차체, 차체는 이제 케이 팔공팔이고 포탑은 센타우로 비투, 그리고 이제 주포, 주포는 백오 밀리미터.
네네. 네네. 비 투. 백오 밀리미터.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알 수 있는 거는 작년 하반기에 자그마한 전시회가 있었습니다.
네네.
방산 전시회, 해군 해병대 관련.
네네.
거기서 이제 모형을 살구만 이렇게 갖다 놨어요.
어. 아, 그래요?
예, 그래서 확인이 된 거예요. 그 백오 밀리미터라고 이제 다 써 있고.
현대로템이.
예, 예. 근데 워낙 뭐 규모가 작은 뭐 방산 전시였고 지방 저 끝에서 진해서 했기 때문에 또 그냥 모르고 넘어가신 분들이 많았죠.
어. 네네.
예, 그래서 뭐 저희는 이제 그걸 다 일일이 다 찾아가면서 이제 다 이렇게 확보를 해놓고 때가 되면 이렇게 꺼내보니까 어?
아. 네네.
백오 밀리미터 포 맞네. 백이십 밀리미터가 아니네. 예, 그렇게 된 거고, 현재 이거는 이제 폴란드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쪽에서 이제 뭐 좀 요구를 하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구체적으로 뭐 결정이 된 게 없죠.
음. 네.
여러 가지 이제 뭐 기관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 네네.
방사청부터 뭐 여러 가지 기관들이 있기 때문에 다 이제 거쳐서 그런 걸 의논을 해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내놔야 되는데, 저쪽은 이제 폴란드 쪽에서는 이 기본 베이스형도 좋지만은 좀 변형, 계열, 계열 차량, 계열 차량도 같이 좀 입수를 했으면 좋겠다.
네네. 그러니까 이 폴란드 측에서는 지금 이 대한민국의 케이 팔공팔 백호 이 기본형을 바라는 것이 아니고 이 센타우로의 백오 밀리미터 포탑이 얹혀진 이 장갑차를 원하는 겁니까?
네. 그러니까 화력 지원차를 이제 원하고 동시에 기본 그 차대, 차체가 좀 더 이제 더 튼튼한 거, 방어력이 더 우수한 거.
아. 네네네. 네네.
그래서 전체 규모가 이제 무게로 이제 장갑차는 무게로 따지니까 그 현재 그 최대, 최대 총중량이 이제 이십 톤으로 얘기하는데 뭐 보병이 다 탑승하고 무장을 하고 그것보다 이제 더 무거운 이십오 톤에서 삼십 톤 사이.
네네네네네. 네. 그러면은 이 현대로템이 이탈리아와 방산 협력을 맺게 되는 겁니까?
이건 또 별도로 이제 저번에 말씀드린 독일, 독일은 이제 최근에 이제 먼저 이렇게 제안을 한 거고 손잡자고.
네네네.
그 전에 이제 이태리 쪽은 원래 전통적으로 그런 분야에서 협력을 계속 해오고 있었어요. 옛날부터.
아, 그랬어요.
예, 이 현대로템의 차륜형 장갑차 이제 개발할 때도 그랬고, 그다음에 그 옛날에 삼성테크윈 때도 그랬고, 그러니까 여러 업체들이 이태리의 어떤 그런 주포라든지 기관포 이런 거에서 이제 그 서로 이제 연결 고리가 있었죠.
음. 네. 네.
옛날 이제 뭐 해군 사업도 있었지만은 그래서 전통적으로 이태리와 협력 관계를 꾸준히 이제 맺어서 이제 협력을 했었는데, 예, 근데 이번에는 좀 더 수면, 수면 위로 올라온 거죠.
음. 아, 그랬군요.
그것도 지상 장비, 어떤 이런 차량, 장갑차 쪽으로 손을 잡고서 이제 진출을 폴란드를 이제 하고자 하는 게.
아.
그래서 그런 그 영향이 있어서 독일도 더 이상 뭐 자기들이 어떤 고집을 피운다든지 방해한다든지 그거를 일단 탈피하고 좀 우호적으로 협력해서 같이 뭐 진출하고 물건을 팔 수 있는, 독일도 뭐 여러 계열 차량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종류 장비도 그렇고 화력도 그렇고.
네네네. 예.
그래서 좀 독일도 좀 급선회한 게 그런 관계가 좀 있지 않나. 남유럽의 이태리가 이제 이렇게 좀 이익을 취하는 쪽으로 폴란드에 진출하고 또 다시 또 폴란드는 그런 모든 물건들이 이제 완성이 되면은 또 다시 주변 국가들 그런 물량 어떤 장비를 원하는 주변 국가에 또 이제 뭐 대신 수출을 또 하는 거죠.
음. 네네.
그러니까 서로 다 얽혀가지고 이익을 볼 수 있는 관계로 지금 넘어가는 과도기적 단계 같습니다, 현재.
네. 어. 자, 그런데 대한민국의 장갑차에 이 백오 밀리미터 포탑을 얹는 것이 좀 늦은 거죠?
일본에 지금 십육식도 있고 지금 이제 올해부터 퇴역시킨다는 이제 미국의 스트라이커 엠지에스 Mobile Gun System 그것도 백오 밀리미터였고, 예, 그래서 일단 표준 뭐 장비를 생각하는 거죠.
네네네. 네네네. 어.
그리고 이제 포탄의 수급 문제가 서유럽에서는 좀 어렵다고 하는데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대량으로 갖고 있지 않습니까?
네.
생산 시설도 그렇고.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뭐 이제 탄약 수급할 수 있는 공장도 지금 얘기가 나오는데 어떤 비용 대 효과만 해서 백오 밀리미터가 충분하다.
음.
어떤 전체 차체 중량을 유지하는 측면에서도 그렇고 포탄을 또 실어야 되고 그래서 뭐 종합적으로 백오 밀리미터가 좀 더 좋다. 물론 이제 백이십 밀리미터가 화력이 더 좋긴 하지만은 그래서 이제 비용 대 효과만 해서는 이제 백오 밀리미터를 일단 그 꽂아서 제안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리고 그 전에 이제 한국군한테도 어떤 각종 세미나에서 한국군의 이제 그 동부전선 그 엠 사십팔 에이 파이브가 이제 도태되고 노후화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대체하는 그 목적으로 이 현재 그 차륜형 장갑차 케이 팔공팔에 이 백오 밀리미터 포를 장착한 그 개념은 이미 뭐 아덱스 때 공개가 됐었어요.
네네.
그 당시에는 이제 수출 목적이 아니라 국내 이제 내수 우리 육군을 상대로 개념 설명을 하면서 이 동부전선에서는 화력 지원 개념으로 뭐 육이오 전쟁 때 그랬고 그런 측면에서 좀 도입을 하면 어떻겠느냐.
음. 네네. 음. 네네. 어.
그래서 교육사에 많이 이제 육군 교육사에 제안을 했었는데 그것이 이제 작년 이제 하반기에 슬그머니 어떤 작은 전시회, 지방에서 했던 전시회에서 등장하길래 아, 뭐 여전히 뭐 이게 좀 그 세일즈하는 목적, 국내 내수 세일즈로 한, 나왔나 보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이미 그때부터 작년 하반기부터 폴란드로 이제 방향을 바꾼 거죠.
네네. 음. 음.
수출 제안을 해봤던 거고, 그러니까 그쪽에서는 그 기본형 케이 팔공팔의 기본형뿐만 아니라 이제 개량형, 그 개량형을 이제 이십오 톤이나 삼십 톤 사이에서 결정을 해야 되겠지만은 그 결정도 아직 뭐 미루고 있지만은 지금 더 빨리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그 시기가 이제 다가오는데 그거와 이제 더불어서 이제 화력 지원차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이제 대공 차량도 필요할 거예요.
어. 네. 네네.
그래서 점차 얘기가 더 이렇게 세분화되고 상당히 이게 넓어질 겁니다.
네네. 음.
근데 현재는 이제 기본 개념으로 이제 얘기가 오가는 거고, 그래서 하반기, 삼 분기 이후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그 베리에이션을 채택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네네.
근데 하여튼 백오 밀리미터형은 우리가 알고는 있어요.
네.
그 모형으로서 공개가 됐었고, 더불어 그 옛날에 이천칠 년도 서울 아덱스 때도 그 당시에 그 개념으로 이 주포를 단 화력지원차가 그 mock-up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개념을 현대로템에서 가지고 있는 거죠. 아주 오래전부터.
음. 음.
뭐 이천육 년부터 이제 이 경쟁, 차륜형 장갑차가 선택되기 훨씬 전에 경쟁할 때, 삼 개사 경쟁할 때도 그런 개념을 가지고 지금까지 왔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등장하지 않을까. 해외에서, 뭐 국내에서 채택을 안 한다면 이제 해외에서 어떤 좀 더 개량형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 자, 그런데 현대로템이 지금 백이십 밀리미터 포탑을 단 이 케이투 전차도 만드는 마당에 굳이 이탈리아의 이 센타우로 이 백오 밀리미터 주포를 가져올 필요가 있었을까요?
근데 뭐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게 이제 백이십 밀리미터로 바꿀 수도 있죠.
네네.
근데 현재 컨셉을 현대로템에서 이제 어떤 그 디자인 컨셉을 만들어 본 거는 결합, 결합해서 만들어 본 건 이제 백오 밀리미터 주포를 기본으로 해서 그 포탑에 이렇게 결합을 해본 거죠.
네.
그래서 이게 언제든지 백이십 밀리미터 포로 바뀔 수도 있죠. 그 폴란드가 또 요구 조건이 바뀌면은 구체화되, 구체화되면은 백이십 밀리미터 포가 될 수도 있어요.
음. 네네.
근데 현재로서는 제안을 이제 한 거는 백오 밀리미터 주포를 달고 전체 차체 중량을 이제 늘리는 쪽으로 이제 요구를 받고 있고 그렇게 할 계획도 있고 생각도 있고 이쪽에서는.
네네네.
근데 완전하게 결론이 나기 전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게 좀 오락가락하는 얘기도 있고, 이렇게 루머로 나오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혼재된 상태이기 때문에 방향, 방향을 이제 완전히 결정을 내기, 내리기까지는 올 하반기 시월 달 이후에는 이제 구체적으로 딱 설정이 돼서 이제 못을 박을 거예요.
네네. 음. 어쨌든 지금 진행형이란 얘기죠.
예, 그러면서 이제 그 방안 중에서 가장 뭐 이게 유력하지 않겠느냐.
네네네.
기존의 모형 컨셉을 공개를 그냥 한 건 아닌 것 같고, 거기다 백오 밀리미터 포가 이제 꽂혀 있었고, 모형이지만은.
네.
근데 포탑을 이제 설계 디자인하는 데는 시간도 걸리고 또 유럽 진출 뭐 목적도 있으니까 다 여기저기 끌어모아서 결국은 이제 폴란드의 제, 제안을 이제 이렇게 같이 이태리 거에다가 같이 이제 하는 거죠.
네.
유럽 진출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음. 와, 이러다가 지금 폴란드가 유럽 전체의 최고 국방력을 가진 나라로 성장하는 거 아닙니까?
최전방이니까요. 루마니아보다 저 전방이고 더 직접적으로 어떤 그 러시아의 위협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벨라루스, 벨라루스도 있고, 그래서 옆에 측면, 그 어떤 방어 측면도 있고, 그 전통적으로 이제 이 무장 지상군 강화를 이제 해야 되는데, 그 폴란드 육군의 현재 장비 체계를 보면은 절반은 다 러시아제, 구소련제, 그거를 일부러 또 이제 우크라이나 지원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교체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전면 교체를 이제 봐야 되겠죠.
네. 네네. 네.
폴란드 지상군은.
음. 네네네네.
그리고 이제 공군을 보면은 뭐 공군은 좀, 좀 저게 좀 간편한 면이 있는데 육군은 좀 세세하게 더 갈아치워야 될 게 더 많더라고요.
네.
이번 이제 사업을 이제 장갑차 내려왔지 않습니까? 그것도 차량용으로.
네. 네.
그다음에 이제 대공, 대공 무기 쪽으로도 이제 또 뭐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대한민국도. 물론 이제 미사일도 이제 뭐 다른 업체, 우리 국내 방산업체, 다른 업체도 이제 좀 더 세일즈를 해야 되겠지만은 점점 시간이 흘러가면서 확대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 폴란드 자체에서도 이것을 다 현지 생산 방식으로 해서 이 케이 팔공팔 그리고 케이 투 전차 이것을 수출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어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쪽으로 접근하고 있는 모양새죠, 현재. 예, 여기서 다 완제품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렇죠. 아, 그러니까요.
뭐 자동차처럼 현지 생산이 이제 그런 쪽으로 흘러가는 거죠. 당연히 그쪽 방산업체들도 뭐 이렇게 자기들 기술, 기술도 배워야 되고 또 자기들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현지 생산을 상당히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네네.
처음 물량은, 초기 물량, 초도 물량은 이제 직구매를 하더라도 뭐 급하다는 명분도 있지만은 결국에는 현지 공장 설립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음. 이렇게 됐을 때 아무래도 이 대한민국의 차륜형 장갑차 음. 이것이 어떤 전 세계로 수출 판로를 확대하게 되는 어떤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폴란드 건에 대한 거는 상륙성이 유럽에 골고루 여기저기 진출할 수 있냐, 팔릴 수 있냐, 이제 그게 이제 관건이죠.
네.
나머지 나라들은 뭐 지금 계속 세일즈를 조용히 해왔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말레이시아, 뭐 페루 같은 나라들은 이제 어느 정도 진전이 있기 때문에, 근데 뭐 말레이시아는 아시아, 페루는 뭐 남미니까 그런 뭐 그쪽에 전부 확산시키기에는 좀 아직 뭐 좀 그건 힘든 것 같고, 그냥 해당되는 특정 국가만 이제 판매하면 되기 때문에, 물론 이제 페루는 자기들도 거점을 그 자국 내에 만들어서 남미, 중미 이렇게 해가지고 판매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는데, 기술력도 문제가 있죠.
네. 네. 네.
기술력.
그렇죠.
기술력은 또 이렇게 비교하면 폴란드가 더 낫고 <laughs> 페루보다는 전통적으로 뭐 무기체계 만들어 온 나라 항공기부터.
예. 예, 예. 음.
근데 이제 폴란드는 또 그동안에 좀 쉰 게 있었죠. 좀 잠시 이렇게 머물렀던 그게 이제 대테러 전쟁 기간 중에 이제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었고, 우리는 꾸준히 이제 기술을 발전시키고 이제 개발했기 때문에 생산 그 시설도 그렇고, 그 케이 팔공팔 생산 시설을 이제 가보니까 상당히 기존, 기존에 우리가 보던 그런 라인이 아닙니다.
네.
상당히 그 잘 돼 있어요. 그 자동화, 자동화 문제도 있지만은 그 조립 절차가 상당히 아주 그냥 컴팩트하게 잘 돼 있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전차하고 또 틀리더라고요.
아.
가보니까.
자, 어쨌든 현대로템의 이 장갑차가 갑자기 이렇게 또 급부상을 했습니다.
네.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레드백은 잠시 좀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데, 야, 이 현대로템.
네. 근데 제가 이제 전망하는 거는 차량용 장갑차가 이제 화력 지원차까지 이제 얘기가 접근이 돼 있는데, 그 다음에 차량용 대공포 삼십 밀리미터 쌍열 대공포 있는 거, 그게 또 얘기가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음. 음.
왜냐면 폴란드 육군의 또 무기 체계를 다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또 그쪽 부분도 이제 혁신, 교체를 해야 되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네. 어, 그렇습니까?
예, 더군다나 이제 그 폴란드 육군은 그 이십삼 밀리미터 쌍열 기관포, 그것도 이제 거치 방식에 그게 상당량이 있어요.
음. 네. 네네.
그래서 그거를 일부, 일부 물량을 이제 그걸로 우리가 삼십 밀리미터 차량용 대공포로 교체하면은 그거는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같이 들어와야 되는, 예, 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것도 좀 전망이 좀 보이더라고요. 좀 얘기가 되지 않을까. 지금은 뭐 이러다고 하는데 그것도 이제 차후에 순서대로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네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이 전차, 차량 장갑차가 이제 드디어 이제 아주 전성기가 오는 거죠.
네.
그동안은 사실 뭐 전차, 케이투 전차하고 차량용이 이건 뭐 내수, 내수 국내 육군 해병대에 그 납품하는 게 물량이 유지를 하겠느냐, 나중에 또 뭐 사정에 의해서 예산 사정에 의해서 줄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도 있었어요.
음.
근데 지금은 뭐 탄탄대로로 이제 올라서는 거죠.
음. 어, 그러니까요.
네, 네.
앞으로 이 현대로템으로 인해서 또다시 이 방산 수출 추진에 한층 더 탄력이 붙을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그러니까 물량이나 어떤 뭐 장비 종류로 따지면은 삼 개, 대표 삼 개 업체에서 선두주자입니다.
그러니까요.
예.
네, 여기까지 대한민국 현대로템의 케이 팔공팔 장갑차 위에 이탈리아의 센타우로 포탑, 그것도 백오 밀리미터 주포가 달린다. 이 소식을 가지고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저 소닉PD 그리고 디펜스타임즈의 안승범 대표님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